안녕하십니까, 노답야구의 김희수코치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또 타격입니다. 타격인데, 자, 저번 편에 저희가 앞발 회전에 대해서 원리를 간단히 설명 좀 드렸어요. 근데 오늘 영상은 임팩트. 방망이 훈련하는 게 어쨌든 간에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 훈련하는 거예요. 잘 치기 위해서도 있지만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 훈련하거든요. 근데 그 임팩트를 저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레슨을 항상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뭔지 한 가지 방법을 오늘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노답야구.
자, 오늘 영상은 임팩트에 대한 영상이에요. 근데 임팩트라는 게 우리가 강한 공을 때리는, 그죠? 그게 이제 임팩트예요. 순간적인 힘을 쓸 수 있는 게 임팩트인데, 이번 주에 임팩트에 대해서 누군가와 훈련을 하다가 아, 이 임팩트가 힘도 좋고 강하고 다 좋은데 임팩트가 안 된 이유가 뭘까? 그래서 다른 거를 한번 해봤는데 그게 되니까 또 임팩트가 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 왼손과 오른손이에요. 왼손하고 오른손이 같이 방망이를 잡고 이 방망이를 우리가 강하게 공을 치는 게 임팩트란 말이에요. 근데 분명히 힘은 강하고 두 손 다 강하게 공을 치는데 공 맞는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뭔가 이상하다. 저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답답해서 한 손씩 공을 치기 시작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한 손씩 친다는 게 왼손만 쳐보고 오른손만 쳐보는데 이 둘 중에 안 되는 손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양손으로 치다가 안 돼서 이제 한 손씩 타격하기 시작을 했는데, 자, 왼손으로 치는데 때려져요. 때려지죠. 근데 오른손으로 치는데 안 때려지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임팩트를 이 왼손으로 더 주려고 하는 것보다 오른손으로 이제 공을 치는 이 소리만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. 자, 이게 지금 포인트에 정확히 공이 맞으면서 힘이 전달됐을 때 소리고, 이게 안 된다. 이런 소리가 나요. 제가 지금 일부러 손목을 안 썼지만 손목을 쓰고도 이런 소리가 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반대손도 마찬가지. 자, 이 소리, 이 소리와 또 마찬가지 이렇게 손목을 썼는데 이런 소리가 나는, 지금 나무 방망이로 토스 배팅을 쳤을 때 이런 소리가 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임팩트가 나는 임팩트 훈련을 맨날 하는데 임팩트가 안 된다. 그러면 뭐 빠른 티도 치고 뭐 스윙 스피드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왼손 먼저 쳐보고 오른손 먼저 쳐보셔서 이 공 맞는 소리가 정확히 나는지 안 나는지. 근데 이거에 도움이 되는 거는 알루미늄 방망이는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. 나무 방망이로 치면서 이제 무거우면 좀 짧게 잡고 치더라도 여기에 정확히 공이 맞았을 때 소리, 그러니까 자, 다시 이런 비슷한 짝 맞는 소리가 자, 이건 안 된 거예요. 똑바로 안 올려. 자, 이게 된 거고, 이런 비슷한 소리가 다. 그 다음에 양손으로 쳤을 때 소리는 좀 더 크겠죠, 당연히. 이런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세요. 임팩트가 안 된다고 계속 임팩트 훈련만 많이 치고 공을 때리고 훈련하시는 것보다 왼손 오른손 어느 손이 먼저 잘못됐는지를 체크하시고 나서, 그리고 나서 토스 배팅을 치시게 되면은 임팩트가 되더라고요. 공 맞는 소리가 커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좀 명심하시면서 왼손 오른손, 좌타자는 오른손 왼손을 체크해 보시고 임팩트를 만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노답야구.
오늘은 임팩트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또 드렸어요. 드렸는데 뭐 저 맨날 레슨하면서 임팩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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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만 부르고 있는데 임팩트에 대한 영상을 처음 찍었다고 하더라고요. 왼손 오른손, 오른손 왼손이 되는지, 그 공이 쳐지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제가 나중에 또 영상으로 임팩트 훈련은 어떻게 해서 훈련을 해야 임팩트에 도움이 많이 되는지, 이거는 그러니까 테스트예요. 왼손 오른손으로 공을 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시고, 이렇게 해서 임팩트가 공이 쳐지는 느낌이 난다 라고까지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연습하시는 분들은. 다음 영상은 제가 나중에 그런 분들이 임팩트 훈련을 더 강하게, 임팩트를 어떻게 해야 더 강하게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에 영상을 또 한번 제가 찍어서 올릴 테니까 아무튼 체크하십시오. 왼손 오른손. 끝입니다.